평면도형의 닮음 성질을 이제 어떻게 좀 써먹는지 여러 가지 상황에 같이 공부를 해볼게요. 지금은 둘레 길이 구하는 용도로 한번 써볼게요. 닮음의 비가 3대 2이기 때문에 이쪽이 3이면 이쪽이 2인 것 같아요. 그러면 2에 해당하는 곳이 10이니까 2, 6, 10이죠. 그럼 3, 6, 18 이렇게 구해도 돼요. 간단하죠? 2, 8에 16, 3, 8에 24 이런 식으로요. 그렇다면 3, 5, 15, 2, 5, 10 이렇게 한 결과는 우리 이제 보통 책에서 푸는 3대 2다. 15, 9, 그 다음 대응변이 2D니까 이걸 계산해서 푸는 거랑 답은 똑같습니다. 이때 이제 계산 트릭 하나 알려줄게요. 3 약분할 때 이렇게 약분하세요. 곱하지 마시고. 중학교 올라오면 곱한 게 조금 더 불리할 때가 많아요. 굳이 또 키웠다가 다시 줄였다가 이렇게 되니까 작업이 두 번씩 되거든. 그래서 곱하기 그냥 내비둔 다음에 이렇게 약분하는 게 좀 포인트예요. 2D 10 나오죠? 여기 딱 10 나오잖아요. 잘 맞습니다. 다시 한번 3, 5, 15, 2, 5, 10, 2, 6, 12, 3, 6, 18 이런 식으로 구단만 외워주면 둘레의 길이를 금방 계산할 수 있겠죠? ABC는 그럼 15랑 24랑 18을 더하면 됩니다. 이때도 여러분들 다 더하기 귀찮으면요, 5랑 4랑 8만 더해보세요. 얼마? 끝자리가 7이죠? 그러니까 얘가 답인 거예요. 다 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령 있게 문제를 풀다 보면은 문제를 이해도 잘 할 수 있고, 물론 요령은 이해를 잘해야 일단은 원래는 더 잘 쓸 수 있어요. 이해 없이 요령만 부리지는 마시고요. 요령 있게 금방 문제를 풀고 나는 게 이제 시험 때는 중요하고, 시험이 끝나고 나면 이해를 위해서 찬찬히 잘 살펴보도록 노력해 주세요. 원과 원의 닮은 비가 2대 3이다. 원 O의 반지름이 6일 때 그랬네요. 그러면 원 O 대시의 반지름은 2, 3은 6, 3, 3은 9예요. 그럼 둘레의 길이는요? 9 곱하기 2 곱하기 파이죠. 둘레는 이렇게 하는 거죠. 원에서는 그렇답니다. 넘어가서 EFGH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여란데 3대 4네요. 그럼 한 번 더 보여줄게요. 3대 4. 원래는 책에는 3대 4니까 BC가 6이죠. 6대 대응변인 FG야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요. 뭐 요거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되고, 쌤이 알려준 요령으로 갈까? 3, 2, 6, 4, 2, 8, 4, 3, 12, 3, 3은 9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죠. 평행사변형이니까 마주보는 길이들은 다 똑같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EFGH의 둘레는 20, 20 합해서 결과는 40이긴 하죠. 우리 좌표 평면에도 한번 대입해보자. 마이너스 6, 9 빼기 6, 0 ABO, CDO. <clears throat> 닮은 비가 3대 4이구나. 3대 4. 이쪽에 길이는 9, 여기에 길이는 6이죠. 좌표는 빼기 6이지만 길이는 6이죠. 그럼 3, 2, 6, 4, 2, 8, 3, 3은 9, 4, 3, 12. 이렇게 해서 점 C의 좌표는 8, 12입니다. 끝.